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보이시죠? 바나나, 딸기, 초코 이걸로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거 지퍼백 딸기, 초코, 바나나를 할 거라서 지퍼백 3장에다가 큰 지퍼백 이것도 3장 똑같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늘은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두두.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부터. 오, 맛있어. 이렇게 하나 준비해 두고 딸기 우유. 오, 딸기 우유 맛있어. 딸기 우유도 준비 끝. 이제 초코 우유. 초코 우유는 어떻게 넣어야 되지? 오, 흐른다. 이렇게 준비하고 이제 큰 지퍼백 얼음을 넣어야 돼. 얼음을 이렇게 얼음 넣고 여기다가 소금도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소금. 왜 소금을 넣는지 왜 넣은지 잘 몰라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소금을 넣으면 얼음이 빨리 녹잖아요. 하여튼 소금 넣어야 돼요. 넣으래요. 이게 소금이거든요. 소금 넣어드리겠습니다. 소금 한 주먹, 두 주먹, 세 개니까 세 주먹. 오케이, 끝. 이거를 이제 한 번씩 섞어주고 넣어줄 겁니다. 여기다가 넣어주고 이건 이제 초코우유, 이제 딸기우유. 뭐 이걸 세 개를 한번 어떻게 돌리지? 이게 최대한 바람을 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바람 빼고 끝에 부분을 살짝 잘라야겠다. 오케이, 이래야지 되구만.
와, 손 시려. 얼음 더 넣어볼게요. 오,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졌어요. 좀만 더 하면 진짜 아이스크림 된다. 오, 살얼음까지 생겼어요 지금. 이거 먼저 바닐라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와, 안 됐어요. 근데 소리 들리세요? 진짜 살얼음. 근데 이게 터져가지고 이거는 먹어야겠어요. 아이스크림이 다 녹은 느낌? 에이씨, 이거 아예 안 돼요. 이거 누가 그랬어, 이씨. 아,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슬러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슬러시를 필요하는 게 얼음이겠죠? 슬러시 할 때 얼음이 필요합니다. 얼음이. 저는 원래 아이스크림보다 슬러시를 좋아해서 아이스크림 사 먹으세요. 오, 됐어요. 딸기 바나나 우유 슬러시, 초코 우유 슬러시. 시원해. 손은 차가운데 몸은 엄청 열이 받았어요. 계속 움직이니까 손은 차가운데 진짜 더웠어요.
슬러시 아주 성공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